계속해서 사회 분야 뉴스입니다. 불법 현수막 줄에 걸려 사람이 다친 경우 현수막 설치자에게도 배상 책임이 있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. 지난 이천십구 년 대구에서 초등학생이 현수막 줄에 걸려 넘어지면서 다친 사건에 대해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제기한 소송에서 법원은 현수막 설치자에게 치료비 오십 퍼센트 상당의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고 판결했습니다. 이십 대 남성을 모텔로 유인해 폭행하고 금품을 빼앗은 이십 대 남성 두 명과 십 대 여성 네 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어제 새벽 채팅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조건 만남을 하자며 인천시의 한 모텔로 남성을 유인한 뒤 폭행하고 현금과 휴대전화를 빼앗아 달아난 혐의입니다. 프로포폴을 불법 투약한 혐의로 지난해 구월 징역 팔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고 구속된 채승석 전 애경개발 대표가 보석으로 풀려났습니다. 법정 구속된 지 백삼십팔 일 만입니다. 재판부는 보증금 삼천만 원 납부와 거주지 제한, 여행이나 출국 전 사전 신고를 조건으로 붙였습니다.